이게 거의 텐트 사이즈일 거라고.
자기야.
응? 산책하러 온 사람이야. 반대쪽으로.
그렇게 올려줄게. 일어났어?
못해서. 아, 귀여워.
때가 필요하다.
엄마 혼났어?
어?
근데 방귀.
진짜?
네, 밥이 있는데.
올라가서 놀아도 돼.
거기 됐지?
여긴 돼.
아니, 이것만 살짝 풀면 돼.
주원아, 비켜보세요. 이거 깔게요.
따뜻한 이걸. 엄마, 이거 찍어줘. 핑크. 내가 말한 말도 찍고 싶어.
이 그라운드 시트하고 이 쉘터하고 일체형이어가지고 비 오는 날 비가 새어 들어올 걱정 없이 캠핑을 즐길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원래 불이 이렇게 확확확확확 이래?
아니, 이제 안정화되지. 이게 심지가 타야 돼. 좀 처음 산 거라.
오늘은 텐트 내부를 이런 식으로 꾸며봤습니다. 히히히, 너무 아늑하고 좋네요. 아, 그리고 저희 난로 바꿨어요. 파세코 캠프 25로 난로를 바꿨습니다. 차 내부는 저런 식으로 있고요. 저희가 3인 가족인데 생각보다 텐트가 굉장히 넓어요. 굉장히 아늑하죠? 그리고 지금 비가 오고 있는데 이렇게 여기에 처마가 있어가지고 여기 처마 밑에다가 신발을 <laughs> 이렇게 나란히 놔뒀어요. 그래서 비에 젖지 않아서 너무 좋아요. 그리고 아까 설명드렸던 여기 그라운드 시트하고 쉘터하고 일체형이어가지고 이 사이로 비가 들어오지 않는다는 점이 저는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비가 와가지고 이거 해물 부추전 완제품이에요.
나?
데우기만 하면 되는데 이거 갖고 왔고요. 그리고 이렇게 비비고 칼국수, 바지락 칼국수 사왔어요.
나 안 싸우고.
서줄게, 천마.
맛있게 끓여줘.
네, 맛있게 끓여줄게요. 기름을 안 가지고 왔어요. <laughs> 그래서 그냥 피자 데우는 것처럼 후라이팬에다가 전 올려가지고 난로 위에다가 올려놓으려고 해요. 전이 완제품이 있어가지고 너무 좋더라고요. 오늘 비도 오고 해서 칼국수랑 전 선택 잘한 것 같아요. 갖고 왔어요. 짠!
다행이다.
이렇게 놓고
여기네.
맞아, 자석이야.
어,
어. 여기다
밥. 밖에 되게 따뜻해.
좋다.
강 주하나 강 보여?
엄마, 내가 사진도 찍을게.
주하나 엄마가 좀 매콤한데 먹을 수 있네.
이거 데리야끼 양념 닭꼬치도 사왔는데 이것도 한번 구워보려고요.
아, 내가 좋아하는. 하고 나도 가요. 와. 엄마, 나랑 같이 물가 좋아하는 꽃이다.
잘 타. 됐어?
해야죠.
보여줘. 자.
이건
되게 그럴듯하죠? <laughs>
도레미파솔라시도 도지레미파솔라시 봤다고?
주나 이 근처 오지 마.
엄마 엉덩이는 빨개.
위험해.
이거 봐봐.
주한이 이제 우리 밥 먹자.
아빠, 내 거 팝잇이랑 종류.
응.
아, 잘 먹겠습니다.
확 밝아졌지?
되게 이거 전 장난 아니지.
응.
기름이 필요 없어. 제 동계는 이게 좋은 것 같아. 난로에. 맛있지?
응.
솔직히 내가 끓인 거보다 낫지 않아?
응.
역시.
자, 이거 안 쓸 때는 빼놔야 돼?
아, 또 돼?
지 않아.
안 매워.
이게 찐덕찐덕하니까 잠깐만 기다려봐.
너 주?
아니, 비비고 잡채가 진짜 맛있어.
꼬치, 꼬치.
<laughs>
편하지? 이거.
너무 맛있어 이거. 편하고도 편하고 맛도 너무 맛있고. 자기야, 이거 제일 약하게 한 거 맞아?
응.
엄청 따뜻해, 여기. 엄청 따뜻해, 와봐.
뭐 만드는?
저기 위에다가 랜턴을 걸어가지고 텐트 안이 환해졌어요.
내가 좋아하는 띠야.
사실 이 텐트의 장점이 여기에도 문이 있고 여기에도 문이 있고 여기에도 문이 있어요. 이렇게 세 군데에 문이 있는데 그래서 개방감이 정말 좋은데 아까 텐트 설치하고 조금 전까지 비가 와가지고 열어놓지를 못했어요.
뭐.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게 참 안타까웠습니다. 근데 지금은 비가 내리고 있진 않은데 밤이기도 하고 또 춥기도 해서 다 닫아놨어요. 그리고 여기에 포켓도 두 개가 있어서 저는 핸드폰이랑 이거 디카 충전하는 거 이렇게 넣어놨어요. 저는 오늘도 믹스커피를 한 잔 마실 건데요. 디카페인이에요. 자기 코코아라도 타줄까? 우유 있는데 좀 올려놓을래?
왜 울었어, 시우야? 아빠 얼른 일하고 내일 갈게.
맛있다. 역시 믹스커피. 캠핑에서는 믹스커피가 가장 맛있는 것 같아요. <laughs>
또 해? 왜 지금 또 해? 따뜻해서 살 수 있겠어. 내가 김종이야.
아, 나중에 잘 때 되면은 못 빼고 그냥 끈만 묶어가지고 쭉 길게 늘어뜨린다고. 타프 그냥.
오늘의 후식은 딸기.
산딸기.
산딸기 아니야. 그냥 딸기야.
미니 테이블 줘?
산딸기는 어떤데?
그래도 좋지.
몇 시야?
고장났나봐.
아, 시계도 안 돼?
고장나는 것 같은데 이거?
와, 이거 딸기 맛있네.
나 보여줘.
꺼졌어.
나 이렇게도 안 아픈데 걔네들 이거 먹기 전에 먹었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비바람이 치고 난리가 났어요. 근데 다행히 저희 텐트는 짱짱하니까 있긴 했는데 이따 철수를 할 때가 조금 문제이기는 하네요. 근데 막 소리가 들리시나요? 이게 다 바람 소리인데 <laughs> 지금이 아침 7시 20분, 7시 20분이고 되게 비바람 소리가 되게 시끄러워가지고 잠을 좀 설치긴 했어요. 근데 너무 따뜻하게 잘 잔 것 같긴 해요. 확실히 봄이 와서 그런지 이렇게 난로 하나만 틀어놔도 되게 따뜻하더라고요. 지금 밖에 다른 사람들이 텐트를 철수하고 있어가지고 이쪽만 살짝 보여드리면 평온해 보이는 것 같지만 <laughs> 나무들이 아주 세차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색다른 재미가 있는 캠핑이네요. 이렇게 비가 내리면서 바람이 같이 부는 날에는 이 안으로 바람이 많이 들어오는데 얘는 그라운드 시트랑 쉘터랑 일체형이어서 우중 캠핑 할 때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비바람을 아예 완전히 다 차단을 해주니까 편하게 캠핑을 할 수 있었어요. 여기가 이렇게 도킹을 한 부분인데요. 이게 더 완벽하게 꽉 막을 수 있기는 한데 저희가 지금 난로를 사용하고 있어가지고 살짝 환기가 될 수 있게 틈을 준 거예요. 이 밑에 보시면 이 고리가 텐트에 달려 있어가지고 아랫부분은 완벽히 차단이 된 상태예요. 양쪽에 하나씩 더 조일 수 있는 이런 줄 같은 게 있는데 하나만 해도 충분할 것 같아서 얘네를 다 사용하진 않았습니다.
엄마.
지금 바깥 상황인데요. 비가 와가지고 다른 사람들은 다 철수를 하고 저희만 <laughs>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퇴실이 12시인데 지금이 아직 8시가 안 됐거든요. 지금 바람도 되게 이렇게 세차게 불고 비도 이렇게 살랑살랑, 살랑살랑은 아니고 내리고 있습니다.
아니, 나은이, 사랑이, 왜 엄마 벌레 잡아줘.
분위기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바람만 안 불었으면 진짜 분위기 좋았을 것 같은데. 저쪽에는 금강이 보이고요. 어제 왔을 때 되게 풍경 좋았었는데 못 찍은 게 좀 아쉽네요.
엄마 잡아줘.
아침 식사로는 쇠고기 사골 미역국 사왔습니다. 저희 아이 줄 거예요. 여기는 전자레인지가 따로 없어서 국에다가 밥을 넣고 죽처럼 끓이려고 해요.
그리 급한 건 아니니.
이 두 가지 원두 중에서 오늘은 이거 먹어야 되겠어요.
주원아, 가봐.
이렇게 비바람이 쳐도 새는 우네? 새가 저렇게 운다는 것은 날씨가 좋아질 거라는 희망적인 메시지가 아닐까?
셋, 타고 셋.
집중시키고 조용히 시킬 때 하는 것들이지. 갈게.
싫어. 싫어.
왜?
돼지, 돼지.
고양. 이거 누구 거야?
이거 아빠 거. 이거 주원이 거. 주원이 태워보자 한번. 자, 아빠 아버지 거 아니야.
너.
그치.
아니.
그냥 화반면 냄새.
콩이네.
맛있어?
맛있다.
<laughs>
노브랜드 끄자.
내가 끓인 거보다 맛있어? <laughs> 눈빛이 흔들려?
응?
그럼 가볼까? 이거 다 먹고?
원래 가려고 했는데 비가 와서 못 가, 주원아. 저기 가면은 카페도 있고 놀이터도 있고.
아, 여기서 이렇게 연결돼 있어?
이 길로 가면 돼.
아, 진짜.
응.
근데 라면 냄새가
아쉽다.
날이 맑고 하면은 절로 가면은 저기서 다 있거든.
좋네. 가루이구나.
엄마, 흙냄새가 나.
흙냄새가?
어.
약간 흙냄이 난다. 약간 비 왔을 때 그 젖은 흙냄새가 좀 나네.
냄새 나는.
쓰레기 정리하고 계셔. 흙 냄새나?
어.
이게 약간 흙냄새 나는 원두거든?
응.
그래서 제가 냄새를 잘 맡네.
냄새가 잘 나네.
오, 주원이 많이 먹었네.
흙냄새.
어제 저희 남편이 플라이시트를 타프처럼 이렇게 쳤다가 새벽에 비가 와가지고 이렇게 내려놨어요. 그랬더니 비가 올 때 이렇게 비가 또르르르 떨어지고, 그리고 진짜 놀란 게 새벽에 강풍이 정말 태풍급으로 불었었거든요. 시끄러운 거 빼고는 불편함 없이 되게 잘 보냈어요. 여기에 있는 폴대가 두랄루민 폴대라는 건데 어반사이드 텐트 구입할 때 추가 구매를 하실 수 있거든요. 이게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고 튼튼하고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중 캠핑 할 때는 이 두랄루민 폴대를 사용하시면 알루미늄 재질이니까 녹이 슬 일도 없고, 그리고 어제 강풍이 엄청 심하게 불었는데도 굉장히 튼튼해서 잘 버텨줬어요. 혹시 이 텐트 구입하실 분들은 이 두랄루민 폴대를 추가로 구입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차량에 도킹할 때는 이런 식으로 바퀴에다가 하는데 저 고리 부분에 고무가 달려 있어가지고 차량이 막 긁히거나 그럴 걱정이 없어서 그것도 굉장히 편하고 좋았어요. 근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아직도 난로를 사용을 해서 일산화탄소 때문에 도킹을 엄청 짱짱하게 하지는 않았거든요. 약간 틈을 줘서 환기가 좀 될 수 있게끔 했는데 더 짱짱하게 해서 이거를 완전히 도킹을 시킬 수가 있어요. 저희는 일부러 이렇게 했던 거고, 어제 비바람이 엄청 많이 불었는데도 비가 이 텐트 안으로 들이치거나 하지 않아서 정말 저는 이 우중 캠핑으로서 실사용을 해본 사람으로서 정말 좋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텐트가 이렇게 바둑판 모양으로 생겼잖아요. 이게 폴리립스탑이라는 원단인데요. 찢어지거나 할 때도 이렇게 쫙 찢어지지 않고 어느 정도 찢어지고 더 이상 찢어지지 않게 막 보호를 해주는 그런 기능이 있는 고급 원단을 사용했다고 해요. 그리고 이 텐트가 자외선이 차단이 되는 그런 소재를 사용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여름에 이 삼면이 개방이 되는 그런 구조의 텐트이다 보니까 여름에 사용하기 정말 좋을 것 같아요. 플라이시트를 타프처럼 해서 사용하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거를 전면 개방을 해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지금 조금 비가 많이 오기도 하고 많이 추워요. 근데 저희가 아이까지 있다 보니까 전면 개방을 하기가 <laughs> 지금 좀 애매해가지고 그렇습니다.
저희가 이 텐트를 첫 지금 사용을 하는데 마침 또 비가 왔고 그리고 새벽에는 엄청 비바람이 몰아쳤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남편도 이 텐트 자체가 굉장히 튼튼하고 그래서 그렇게 강풍이 몰아쳤음에도 불구하고 편히 쉴 수 있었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안 돼.
오늘 정말 여유로워요. 오늘 일찍 일어나기도 했고 퇴실 시간이 12시인데다가 또 텐트 설치하는 것도 쉬웠으니까 텐트 철수시키는 것도 빨리, 근데 모르겠다.
우유라니? 유.
빨리 걸릴 줄 알았는데 비가 오네요. 굉장히 여유롭다고 생각을 했는데 비. <laughs> 우중 캠핑 너무 좋은데 텐트 철수할 때 그때가 좀 가장 고역스러운 것 같아요. 저희가 다음 캠핑을 벚꽃 캠핑을 가고 싶어가지고 4월 8일인가? 하여튼 둘째 주에 잡아놨어요. 왜냐면 작년 기준으로 4월 1일에 벚꽃이 개화 시기였기 때문에 그때로 잡았는데 올해는 벚꽃이 일주일 빨리 핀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벚꽃 다 지면 갈 것 같아요, 캠핑을. <laughs>
아, 그래?
깡.
뭘 해본다고?
안녕, 전세차라는 꾸꾸 꾸꾸꾸꾸꾸꾸꾸 꽁. 나쁜
아, 이것도 그냥 싸구려로 샀더니.
한
지금 이제 저희가 철수를 하려고 하는데요. 이번에 미니멀로 챙겨온다고 챙겨왔는데도 짐이 <laughs> 있네요. 갑자기 바람이 다시 불기 시작해가지고 좀 당황했어요. 되게 잠잠했었는데. 저희가 이번에 파세코 난로를 왜 바꿨냐면 예전에 쓰던 거는 캠핑용이 아니었어요. 그 당시에 약간 난로 대란이어가지고 저 캠핑용 난로가 없었어요. 구입을 하려고 했는데 없어가지고 그냥 예전에 저희가 사용했던 그 난로를 사용을 하다가 다시 봄이 되니까 파세코 난로, 이 캠핑용 난로가 뜬 거예요.
아빠 참.
가격도 많이 다운되고 해가지고 바꾸게 됐습니다. 그리고 저 난로 같은 경우는 높낮이 조절이 되니까 트렁크에 훨씬 더 공간을 확보할 수가 있어서 그게 가장 바꾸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됐죠.
어.